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저는 지금 제가 머물렀던 나고야 스마일 호텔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오늘부터가 나고야의 진짜 여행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교롭게도 지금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비가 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일본 일정 전체적으로 비가 계속 오지 않을까, 맑은 날은 보여드리기 어렵지 않을까, 무슨 동남아 우기도 아니고 말이죠. 계속 비와 사투를 벌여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오늘의 나고야 여행은 바로 나고야성을 보여드리는 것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나고야성, 일본의 3대 성으로 불리우는 만큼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같이 떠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나고야성으로 가기 전에 제가 나고야에서 사용할 패스를 아직 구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패스권 구매하는 방법도 같이 짚어드리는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같이 떠나보실까요? Let's go! 네, 저는 다시 사카에역 쪽으로 왔습니다. 일단 제 호텔에서 이제 가장 가까운 역이 사카에역이었죠. 사카에역에서는 이제 노선이 몇 개 가요. 그 중에서 그 나고야성까지 한 방에 가는 노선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교통적으로도 나쁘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 역에서 제가 패스권을 어떻게 구매하는지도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고야에서 사용할 지하철 패스는 이렇게 자판기를 이용해서 바로 끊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자판기를 이용해서 바로 끊을 거고요. 사실 말은 이렇게 거창하게 했지만 해본 적은 없어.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사는지 한번 궁금하기도 합니다. 일단 자판기로 가볼까요? 다행히 한국어가 있습니다. 한국어를 누르면은 여러 가지 표 있죠, 표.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하철 전노선 24시간 티켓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고 여기서 저렴한 표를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하철 전노선 24시간 티켓, 뭐 시영 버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전 버스는 안 탈 거니까 요것만 하나 사면 되겠죠. 아, 그 전에 보면은 여기 도이치 에코 티켓이라 더 저렴한 열차가 있는데 오늘은 발매기로 구매할 수 없다고 하죠. 제가 오늘이 월요일이에요. 근데 요 티켓은 이제 주말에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주말에 나고야에 있을 가능성은 아예 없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비싸도 요거를 이용을 해야 돼요. 나고야에서 전철료가 가장 이제 싼 구간이 210엔이라고 생각하면은 3번 이상만 타면 이게 좀 더 경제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760엔을 내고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나고야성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고야성역 요거 타고 왔고요. 메이조선. 사카이역에서 두 정거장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7번 출구로 나가면 된다니까 7번을 따라서 가보도록 하죠. 그나저나 오늘 비도 오는데 이렇게 꼬꼬마 아이들이 네, 나고야성 견학을 온 것 같아 보이죠. 확실히 이런 뭐 경복궁이나 뭐 이런 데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 학습에도 도움이 되는 장소니까 나고야성에 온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하네요. 네, 지하철 7번 출구 앞쪽에는 이렇게 나고야성 그림과 나의 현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고야성도 꽤나 크죠. 일본의 3대 성 같아요. 그리고 설명이 간단하게 쓰여 있습니다. 나고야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일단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사람일 거예요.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예전에 쇼군, 그 장군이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의 그 말년에 이 건물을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써있기로는 뭐 이제 1542년, 1616년을 살았던 인물이기도 하죠. 생각보다 꽤 오래 살았어요. 전국시대에 살았던 인물들 중에서는 늙은 나이까지. 근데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전국시대를 제패했던 인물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전국시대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법한 그런 이름이 아닌가 생각을 하죠. 요런 성을 지은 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입구부터 꽤나 그럴싸하죠. 쫙 여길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사카성에 비해서는 탁 트인 느낌은 아니죠. 오사카성은 딱 가면은 굉장히 탁 트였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나고야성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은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 나고야성이 보인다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역사 이야기 좀 더 해볼까요? 나고야의 성의 경우에는 그 예전에 오사카를 이제 거점으로 둔 도요토미 히데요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히데요시 아니에요. 도요토미 히데요리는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후손인데 이 성을 이제 압박하기 위해서 나고야 성을 지었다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나고야에서 오사카가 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사카를 몰아붙이는 과정에서 이 성을 지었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사실 성이 지어지기 이전에 이쪽 부지라든지 이쪽 건물들은 대부분 다 그 전에 그 실권을 잡았었던 오다 노부가나 가문의 그런 영지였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예전 전국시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 이제 가문들이 전쟁을 하던 시기잖아요. 그 중에서 오다 노부가나 가문에서 이 영지를 먼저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그 그 임진왜란 이후죠. 임진왜란 이후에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그 쇼군으로 되기 직전에 여기 성을 쌓아가지고 여기를 이제 전투 거점으로 잡아서 그 오사카 쪽에 있는 오사카 성을 압박했다, 요렇게 생각하셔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본디 일본의 성이라는 게 건축물 하나만 딱 가지고 성 이러지 않습니다. 유럽처럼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경복궁도 건물 하나만 딱 두고 궁 이러진 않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성의 모습 있잖아요. 가장 높은 건물. 그걸 이제 일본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천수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보통 천수각까지 가는 길은 전부 다 무료고요. 천수각에 올라가는 거를 가지고 이제 돈을 받습니다. 입장료를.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은 좋겠죠. 만약에 내가 나고야 성을 밖에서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돈을 낼 필요가 없겠지만 천수각을 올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료를 내실 필요가 있다 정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길 앞쪽에는 이렇게 상점가들도 있는데 아침 9시 반 정도라서 그런지 아직 뭔가 오픈을 막 했다는 느낌까지는 아니네요. 일본의 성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높은 담을 쌓고 여기 아래에 물이 흘렀습니다. 예전, 지금은 물이 아니죠. 다 풀떼기인데 예전에 다 물이 흘렀어요. 이런 식으로 높게 담을 쌓고 물을 흐르는 곳에 다 지은 거는 어쨌든 간에 이런 이제 성을 지키기 위한 수단인 거죠. 이 강을 건너와야 되고 강을 건너와서 또 이걸 다 올라가야 되고 그 과정에서 수비하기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디펜스를 좀 해야 되잖아요. 디펜스를 하기에 용이한 조건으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우리나라의 궁과는 사뭇 차이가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또 궁 외적으로 이제 성곽이란 걸 지어서 방어를 했으니까 저마다의 방식으로 건축물을 짓는다라고 보셔도 좋겠죠. 티켓을 구매하고 입장을 하면은 입장을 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코인 로커가 보입니다. 이 코인 로커에서 짐을 맡길 수 있고요. 짐이 많으시다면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나고야성은 친절하게 한국어 설명이 잘 되어 있는 편이긴 합니다. 영 모르시겠으면은 이렇게 한국어 팜플렛을 챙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쪽을 따라서 입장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사죄의 <laughs> 말씀드립니다. 내용을 좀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사카성이랑 헷갈렸는지 아니면 하도 오랜만에 <laughs> 와서 지금 기억이 안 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먼저 말씀드린다면은 제가 아까 입장은 천수각만 한다, 입장료는 천수각만 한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아예 입구에서부터 입장료를 받네요. 그래서 들어가서 그 건물을 좀 제대로 보려면은 어쨌든 입장료를 내야 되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제가 오사카성이랑 헷갈렸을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입장료를 내야지만 어느 정도 건물을 볼 수 있다. 안에 들어가는 건 물론이고요. 네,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겠고, 입장료는 성인 기준으로 500엔이었습니다. 500엔 정도면은 뭐 무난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뭐 우리나라도 뭐 어디 가려고 하면 입장료가 그 정도씩은 하니까요. 4,000원씩은 다 하니까 뭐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일단 탁 트인 공간 좋고, 그리고 비도 좀 덜 와요. 지금 비가 아주 조금밖에 안 와서 잠깐 우산을 걷었습니다. 뭐 괜찮은 것 같죠? 네, 성 내부에도 간식을 파는 곳이나 차를 파는 곳이 있는데, 이게 티 하우스라고 해요. 찻집이죠, 그러니까. 근데 차를 파는 곳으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와, 되게 일본스러운 정원이 우리를 맞이해주죠. 되게 그럴싸하다, 그쵸? <laughs> 이런 정원이 있다는 거. 2015년에 왔었던 제 기억 속 나고야성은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여기 어디선가 티켓을 끊고 올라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 기억이 어디선가 조작이 됐을 수도 있는 거고 잘 모릅니다. 이게 8년쯤 되면은 저도 가물가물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따라오면 되고, 길은 이제 찾기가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와, 성벽이 이게 제가 영상에 담아서 잘 모르시겠지만 앞에 가시는 분이랑 크기를 대조해 보면은 굉장히 높다는 건 알 수 있죠. 생각해 보면은 이것도 다 인력으로 쌓은 걸 텐데 <laughs> 그 당시 전국시대는 도대체 어떤 시대였는지. 와, 되게 일본스러운 건물이 나왔네요. 예전에 이제 이런 형태의 사찰들을 많이 짓기도 했었었죠. 이런 건물들은 사실 교토에 가서 보면은 정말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천수각입니다. 근데 천수각을 보기 전에 혼마루 라는 곳을 좀 먼저 보고 갈까 해요. 여기 줄 서 계시죠? 여기 건물로 들어갈 수가 있고, 건물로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듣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이 건물이고요. 이 건물에 들어가 볼 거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の撮影は可能であるが、フラッシュは切るのじゃ。建物内での飲食は遠慮いたせ。携帯電話の通話は控えるのじゃ。
내부에서 촬영은 가능하지만 뭔가 떠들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대화는 조용히 하라고 설명이 되어 있었었죠. 이런 느낌의 장소 안에 이렇게 다양한 내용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한글 설명도 받을 수가 있었고, 실제로 한글 설명도 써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혼마루 같은 경우에는 혼마루 어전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영주들이 지냈던 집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목재로 만들어졌고 1600년도에 지어진 건데, 이게 아시다시피 2차 세계대전 1945년 때 여기 천수각이랑 이런 건물들이 공습으로 홀랑발랑 다 박살이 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새로 다 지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다 재건축을 한 거죠. 그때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을 했다고 합니다. 좋은 목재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어떤 모습이었을지가 조금 궁금하기는 하네요. 사진 자료가 좀 남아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새로이 만들어서 볼 수 있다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경험 같습니다. 여기 혼마루 어전이 국보급 문화재로 될 수 있었던 거는 다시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현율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1945년 그때 공습 때 홀랑발랑 다 박살이 났음에도 이거를 지었던 그런 자료라든지 아니면은 옛날 기록들이 그대로 다 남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기록들을 토대로 거의 완벽하게 복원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하죠. 그 기록들 때문에 여기가 이제 국가에서 국보로 지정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안에 들어가 볼 수 없는 건 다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혼마루 어전을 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해요. 네, 혼마루를 둘러보고 다시 천수각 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혼마루 볼만하네요. 옛날에 그 전국시대에 아니면 그 이후에 에도시대 그런 영주들이 살았던 집, 아니면 뭐 이제 쇼군이 와서 머물렀던 집으로서 어떤 모습이었는지가 궁금하긴 했는데 이런 모습이었다. 굉장히 이쁘고 잘 지어진 집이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바로 나고야 성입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네, 영상에 다 안 담길 정도입니다. 저 위에 보이시나요? 지붕에? 지붕을 보시면은 잘 안 보실 때 좀 사진으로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고기가 용머리를 하고 있거든요. 저게 진짜 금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게 뭐 이제 화재를 막아주는 그런 신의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옛날에는 다 건물들이 불에 약했으니까 이 건물 또한 이제 건축을 다시 한 거죠. 1945년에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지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도 몇 번 뭐랄까 보수공사라든지 이런 걸 했던 것 같아요. 네, 가까이서 보니까 훨씬 더 으리으리하고 그런 것 같죠. 굉장히 규모가 크고 화려합니다. 특히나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녹색 지붕의 이런 일본식 성이 굉장히 흔하지가 않아요. 특이한 케이스거든요. 이런 성은 나고야에서만 볼 수 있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사카 성도 이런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좀 달라요. 그래서 뭐 성들이 다 똑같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의 성들, 특히나 이 3대 성이라고 불리우는 곳들은 조금씩 조금씩 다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다 한 번씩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사카성, 나고야성, 그리고 쿠마모토성 같은 경우가 해당이 되겠네요. 천수각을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아쉽게도 천수각의 내부로 들어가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뭔가 제가 입구 쪽에서 뭐 이제 뭘 막고 있는 건지 아니면 통로를 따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부터 안 됐던 건지 아니면은 지금만 안 되는 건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나고야성 천수각 안으로는 들어가 볼 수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까 혼마루라든지 이런 데는 구경할 수가 있지만 나고야성 자체의 천수각은 네, 외관 구경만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게 자꾸만 제 기억이 8년 전 기억이라 왜곡이 돼서 그런지 예전에 들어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제가 가지고 있던 정보도 이렇게 정정이 수정이 되는 거죠. 그래도 겉에서만 봐도 굉장히 매력적인 건물이에요. 예전의 것을 그대로 복원했다고 생각한다면은 당신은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기도 하죠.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나고야성 간단하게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제가 영상 초중반에 말씀드렸던 정보들은 대부분 수정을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몰랐던 건지 아니면 기억에서 왜곡됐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틀렸던 내용이 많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린다면은 입장은 아예 성 안으로 들어올 때 입장료를 내야 됩니다. 천수각의 입장과는 관계없이요. 그리고 더불어서 천수각을 들어가 볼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 부분까지 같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영상을 날릴까 하다가 이렇게 수정하는 게 오히려 저의 여행 기록에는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바보 같았다라고 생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나고야성 자체는 이제 나고야를 대표하는 그런 역사적인 건축물로도 유명하고, 나고야 여행을 오셨다면 꼭 한 번쯤은 와보셨으면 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죠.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고, 재건했지만 그 재현율이 굉장히 높은 곳이기 때문에 오시게 되면 분명히 어떤 마음적으로 감동이라든지 아니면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전국시대의 역사를 좀 더 알고 오신다면 훨씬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지 않으실까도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